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이천십삼 년식 기아 k3 일 점 육 휘발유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팔백삼십만, 아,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출고 이천십삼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보시면 앞에 휀다가 판금이 되어 있죠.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이 부분은 골격도 아니고요. 이제 찌그러진 걸 핀 거를 이제 보통 판금이라고 이렇게 W라고 찍혀 있고요. 교환된 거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판금만, 단순 판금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 그리고 다 양호 양호 찍혀 있고 누유 없고 누유 없고 오일 유량도 적정이고 다 성능상으로는 양호 양호 찍혀 있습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고 판금만 있는 단순 수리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보시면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측면 사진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인데 휠 네 개 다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엔진룸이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이거 앞좌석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칠백육십삼 킬로미터, 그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조수석이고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 운전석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도 정말 깨끗해 보이죠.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굉장히 좋고 이건 핸들이고 스마트키, 지니 내비게이션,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아까 말씀드렸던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이 너무 좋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출고한 이천십삼 년식 k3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노블레스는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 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뭐 이런 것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칠백오십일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